예쁜 걸 떠나서 향이 좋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냄새가 이렇게 씻고 나면은 그 바디, 저는 바디 샴푸 같은 걸 안 쓰는데 이게 하면 은은하게 향이 나가지고 그 향수를 뿌리는 느낌, 그 우리가 저기 뭐 바디워시 같은 거 뿌린 그런 느낌인데 이게 또 이 화장을 지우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어, 실험을 몇 번 해봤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비누가 우리 저희 립스틱 같은 거 지방이 많아갖고 잘 안 지워지잖아요. 근데 이 립스틱도 잘 지워지고 또 이렇게 화장품도 이렇게 닦아내고 저희가 또 클렌징으로 또 세수하고 폼으로 씻고, 근데 그럴 필요 하나로 이게 세 가지가 하나로 해결되는 거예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게 이 저희가 보편적으로 이게 립스틱이 잘 안 지워지잖아요. 근데 이걸로 세수하고 나면 립스틱이 꽉 지워지더라고요. 제가 살짝 비누로 묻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이시나요? 제가 한번 닦아볼게요. 이거 보세요. 너무 간단하죠? 이렇게 지워진 이 클렌징도 폼도 이렇게 안 지워지는 것 같아요. 근데 얘는 그냥 살짝 그만큼 이게 이 클렌징 효과가 뛰어나다고 그래요. 근데 이걸 어, 얼굴을 이렇게 바르고 세수하고 나면 저희가 이제 좀 이게 땡기는 기분인데 한 삼, 사십 분은 땡기는 기분이 전혀 안 나요. 얼굴이 반짝반짝한, 뭐 물광은 아니지만 광이 나는 거 있죠. 예, 얼굴이 이게 반질반질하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좋고, 이게 또 이게 저희 쿠션 같은 거 많이 바르잖아요. 쿠션도 발랐을 때 이게 잘 안 지워지잖아요. 이게, 이게 모공 속에 들어가면은 잘 안 지워지는데, 이것도 모공에다가 제가 손, 특히나 손 같은 데는 이게 모공이 많이 이게 뚫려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발라가지고 한번 제가 또 해볼게요. 이게 너무 신기한, 완전 마술 같은 거 알아요? 저는 이걸 쓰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냥 살짝만 해가지고 한번 문질러 볼게요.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이거 한번 닦아볼게요. 이렇게 닦아나요. 이렇게 닦아져. 근데 이게 안 묻어 나와요. 두 번째는 안 묻어 나오죠. 이 정도로 비누가 클렌징 효과가 뛰어나요. 그래서, 음, 저희가 이제 뭐 고객님들한테 이런 걸 한번 써보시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또 정성껏 오랫동안 숙성을 시켜서 한방 비누는 보통 뭐 한 달에 만들어서 딱 아니다 그래요. 보통 뭐 적게는 뭐 일 년, 많게는 뭐, 뭐, 뭐 사, 오 년도 뭐 숙성을 시킨다 그래요. 근데 저희는 이 년 넘게 숙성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한번 써보시면 어떨까 싶고, 이제 다른 거보다도 이제 뭐, 음, 피부가 좀 메마르고 이렇게 가시가시 하잖아요. 그런데도 좋고, 또 가려움증 있는 분들이 또 그런 효과를 또 보더라고요. 근데 두드러기나 상처가 있는 부분도 좋고, 또 여드름 나고 아토피 있잖아요. 그 가려움증이 이걸 좀 해소를 염증을 좀 가라앉혀준다 그래요. 근데 이게 무슨 약품은 아닙니다. 약품도 아니고 화장품도 아니고 그냥 순수 비누인데, 좋은 한방 재료를 모아서 모아서 그런 피부에 얼마큼 좋을까, 효능이 있고 또 이렇게 자기 자극이 없는가 이런 거를 오랜 연구 끝에 이걸 한 거라서 너무 좋아요. 이게 그리고 또 머리가 이렇게 가려고 머리 탈모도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또 이렇게 가려울 때 그 비누를 이렇게 하면 가려움증이 없고 그 좀 탈모도 좀 완화된다고는 해요. 근데 저는 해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특히나 이렇게 젊은 사람들도 땀 많이 흘리고 애들도 뭐 겨드랑이 냄새 나잖아요. 아침에 샤워 이걸로 하세요. 저는 샤워를 이걸로 합니다.
절대 뭐 바디워시 같은 거 안 써요. 근데 이걸 하면 벗으면 은은한 향이 나가지고, 그렇다고 제가 냄새 나는 건 아닌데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몸에 쓸 때는 뭘 뿌리지 않고도 은은한 향이 나니까 기분이 되게 up되고 상쾌한 기분인 거 있죠. 그래서 한번 써보시면 어떨까 싶어갖고, 또 특히나 이게 선물용으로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어, 지인한테, 어, 얼굴이 막 뭐가 막 났더라고요. 그래서 너 이거 한번 써보라고 줬더니 뭐 이게 뭐 비누인데 그 하찮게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이제 한번 써봤더니 너는 뭘 본데 피부가 이렇게 좋아? 그래서 나는 다른 거 화장품도 화장품이지만 비누를 좀 이렇게 신경 써서 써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한번 써봤대요. 그랬더니 의외로 피부가 너무 좋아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누를 나중에 달라 그래서 또 이제 그때는 제가 사갔는데 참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아요. 이게 또 할머니나 할아버지 계신 분들, 어르신분들 한번 써보시라 그러세요. 얼굴이 또 특히나 또 어르신분들은 뭐 세수하고 막 얼굴에 뭐 잘 안 바르시잖아요. 근데 또 당기면은 이게 또 하얗게 각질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럴 때 이 비누로 세수를 하면은, 어, 각질도 좀 한 삼, 보통 피부가, 어, 피부에서 유분이 나올 때까지 한 삼, 사십 분이 걸린다고 그래요. 그동안에 유분이 나와서 그 당김을 방지해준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게 두, 한 개짜리도 있고 두 개, 이건 세 개짜리인데 이게 저희가, 어, 첫 오픈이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엄청 싸게, 이게 그 전에는 이게 엄청 비쌌는데 특별히 오픈 가격으로 비누 한 개, 한 개입니다. 칠천 원에 저희가 드리고 있어요. 근데 비누 가격이 뭐 그리저리 싼 건 아닌데 이 써보시면은 가격에 비해서, 어, 아, 비누가 괜찮다 하는 거를 아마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이게 한 개는 칠천 원이고 두 개 할 때는, 어, 할인, 아, 원래는 이게 하나에 만 오천 원씩이었어요. 근데 특별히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서 칠천 원. 택배비는 별도예요. 이게 너무 할인을 보다 보니까 저희가 이거는 더는 안 되고 택배비 아마 포함해도 많은 쪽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번 써보세요. 이게 저희가 이게 클렌징 같은 거 사도 보통 뭐 몇만 원씩 하잖아요. 화장품도 그렇고. 근데 이거를 클렌징 대용으로, 폼 대용으로 한, 우리 저 솔직히 바쁘잖아요. 바쁜데 이거 하나를 쓰고 세 가지 효과를 보는데 얼마나 좋겠어요. 아무튼 간에 저는 보습이 돼서 너무 좋고 미백이 되고, 제가, 어, 한 번씩 일주일에 한 번씩 각질을 제거를 했거든요. 근데 화장을 하다 보니까 이게 모공 속에 숨어있는 그 유분들이 아무래도 남더라고요. 그래서 각질을 쓰고 각질 제거를 썼는데 지금 저 그거 안 써요. 이게 해, 제가 실험을 해봤는데 일주일을 화장을 하고 각질을 썼는데 각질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그만큼 이 모공 속에 있는 거를 노폐물을 잘 빼니까 이거 쌀 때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어, 어, 또 청소년들도 이게 애들 크면은 평소에 냄새 나잖아요. 저희 아들도 그랬습니다만은, 그래서 그런 애들을 위해서 이게 뭐 간단해요. 뭐 찬물로 해도 이게 뽀득한데 약간 미온수로 세수를 하실 때는 더 얼굴이 이게 딱 한번 실험을 해보세요. 제 말을 믿고, 제가 거짓말 절대 안 하는데 딱 이렇게 딱 닦고 얼굴을 말았을 때 이게 팽팽하니 왜 다리미질 해놓은 것 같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다리미질 해놓은 것처럼 얼굴이 딱 당겨져요. 이마가, 이마하고 볼따구가 이렇게 뺀질뺀질한 거예요. 우리들 말 안 들으면 뺀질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듯이 피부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어디가 좋다, 뭐 뭐가 저기 한다고 제가 뭐 그런 효능은 뭐 말씀을 드릴 수가 없지만 일단은 뭐 간단해요. 그냥 집에 놔두고 이제 좀 이렇게 건조 물 빠지 된 그런 요즘에는 뭐 세면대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면 쓰고 좀 말리면서 이렇게 쓰면은 이게 지금은 얘가 이렇게 하얀색인데 쓰다 보면 이게 약간 어, 말끔해져요. 근데 이게 다 쓸 때까지 향이 너무 좋아요. 무엇보다도 향이 좋다는 게 저는 더 추천드리고, 몸에서 왜 은은한 향이 저녁에 특히나 샤워하면은 은은한 향 나잖아요. 옷을 이렇게, 이렇게 팔을 문지르면 저희가 이렇게 섬유유연제 쓰는 것처럼 몸에서 향이 살짝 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화장도 잘 지워지고 미백에 클렌징에 보습에 수분까지 얼마나 좋아요. 수분까지 잡아주니까. 저희가 날씨가 쌀쌀하면 건조하잖아요. 건조하니까 이게 자꾸 뭐 수분크림 바르고 그러는데 거기다가 이 세수하는 것만으로도 수분이 보충된다면 너무 좋다. 그리고 세수할 때 이제 화장품도 뭐 스킨로션도 수분이 있을 때 바르라 그래요. 마를 때 얼굴에 바르면 효과가 없다 그래요. 더 뭐 얼굴을 말려가지고 이걸 쓰면은 뭐 더 효과가 있지 않냐는데 효과가 없다 그래요. 닦고 세면 수분 닦고 바로 이렇게 하는 게 효과가 있다. 이렇게 이 비누도 세수하고 한 일, 이십 분 있으면은 얼굴이 그래도 안 당기고 이렇게 촉촉한 느낌, 뭔가 이렇게 자꾸 얼굴이 손이 가는 느낌, 뽀득한 그런 느낌. 저희가 양치하면은 입안이 시원하고 뽀득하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딱 제가 표현을 잘 안 되는데 한번 저를 믿고 한번 써보세요. 저도 어 뭐 화장도 하고 뭐 그런 화장품 좋은 것도 써보고 그러는데 이게 지우는 게 더 중요하더라고요. 지우, 무엇보다도 지우는 게 이게, 이게 닦고 했는데도 이렇게 저희가 이게 스킨 로션 이렇게 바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살짝 미세하게 묻어나는데 얘는 절대 그게 없어요. 그만큼 이 클렌징 효과가 뛰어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저를 믿고 선물용으로도 좋아요. 이게 연말에 뭐 케이스는, 그리고 이 케이스가 너무 예쁘잖아요. 저는 이 비누 케이스를 버리지 않습니다. 이게 너무 예쁘니까 이걸 또 다른 용도로 뭐 펜슬 같은 거라도 이런 걸 사용할 때 화장대에 톡톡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뭐 한 이거 뭐 넉넉 동안 한 이거 피부를 할 때, 비누를 할 때 한 최대한 일 분 정도, 영 점 오 초, 한 삼 분 정도 마사지하면 좋은데, 사실 삼 분이 적은 시간은 아닌데 한 일 분 정도만 해도 이게 피부가 이게 싹 이게 또 근데 느낌이 좋으니까 이게 입자가 고와가지고 이게 문지르면은 이게 자꾸 손이 가요. 너무 부드러우니까 이게 약간 실크를 이렇게 걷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오늘 이게 실리쿰 이게 주소랍니다. 사람이 먹기도 하고 이게, 어, 뭐 라틴어로 이게 실리, 주소가 실리콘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한번 믿어보시고, 이게 특히나 제가 또 선물을 하려면은 일단 제가 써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 개짜리도 있고 두 개도 있고 세 개도 있는데, 이게 오늘 이게 만 오천 원짜리를 반가격이면, 어, 진짜 너무, 너무너무 진짜 싼 거예요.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저를 믿고 한번 꼭 써보시리라 믿고, 또 무엇보다도 몸에 노폐물을 제거하고 어르신들한테 꼭 저는 이거를 우리 저희 젊은 사람 화장도 중요하지만 어르신들한테 꼭 권하고 싶습니다. 이 저희 아는 분이, 지인한 분이, 음, 어르신이 계시는데, 어, 좀 치매가 있으셔서 그랬는데 제가 한번 제가 비누를 하나 줘봤어요. 그랬더니 너무 좋다고 그래요. 방에서 냄새도 덜 난 것 같고, 음, 또 치매가 오시면은 좀 이런 것 저런 거 다 좀 힘드시잖아요. 근데 이 비누가 너무 좋다 그래서, 야, 그 비누가 보통 정성이 들어간 게 아니다. 한번 써보라 했더니 자기는, 어, 어른들을 위해서도 이 비누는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번 써보시고, 이게 두 개짜리도 있고 세 개짜리인데 각은 색깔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또 한지예요. 그냥 이게 이 각 케이스도 그냥 딱딱 박스로 찍어놓은 게 아니고 한지로 이거 전부 수작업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거 버리지 마시고 이것도 사용하세요. 너무 아까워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꼭, 어, 뭐 케이스가 뭐가 중요하냐. 근데 비누가 중요하죠. 비누가 진짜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번에 쌀 때 고객님들이, 어, 저희가 지난번에도 저희가 이게 이 팔찌 잘 하고 계신가요? 이 팔찌 보이시나요? 제가 팔찌를 하고 있는데 이거 팔찌도 저희가 오픈으로 거의 반 가격에 드릴 거잖아요. 근데 이 비누 역시나 진짜 오십 퍼센트입니다. 오십 퍼센트도 더 되죠. 이게 만 오천 원짜리를 칠천 원인데, 물론 택배비는 별도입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 한번 실험 삼아서 도대체 얼마나 좋길래 저렇게 하나 싶어서 하나 하고 한번 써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은 이 실리콘 비누를 갖고 여러분께 선보였는데 진짜 권하고 싶어요. 다른 거보다도 먹는 것도 저희가 중요하지만, 어, 사람이 이렇게 몸에서 향이 난다는 건 그 사람의 너무 멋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비누도 그러고 저 머리도 감고 샤워도 이거 하고 세수도 이걸 하는데 일석, 일조, 일조, 삼조, 삼, 세 가지를 하나로 할 수 있다는 거 너무 좋고, 미백, 수분, 클렌징 너무 좋아요. 한번 써보시리라 믿고 오늘은 이 비누를 갖고 음, 해봤습니다. 오십 킬로그램가 넘는 만 오천 원짜리 한 개, 이게 한 개 만 오천 원이었어요. 근데 칠천 원 오픈 기념으로 이 년 동안 숙성시킨 겁니다. 한번 인터넷 찾아보세요. 이 한방비누는 오래 갈수록 숙성이 될수록 향이 은은하고 좋다 그래요. 좋은 것만 좋은 것만 몸에 골라서 여기다 완전히 다 꽉 채웠어요. 그러니까 한번 저를 믿고, 저를 믿지 마시고 맨킹 홈쇼핑을 믿고 한번 써보시리라 믿고 다음번에 더 좋은 제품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꼭 구입하시리라 믿고 전 물러가겠습니다.